바로 블루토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만나볼 거, 오늘은 바로 이십일 일, 아, 이십일 일날 정식 발매를 한 우리 강화확장팩 쌍벽의 파이터 가져왔습니다. 자, 저번에 선행 발매 때 한번 하고 요번이 이제 두 번째 박스죠. 어, 두 번째 박스 가져왔고요. 저번에 좀 망했어가지고, 어, 요번에는 좀 잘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아, 그럴 어, 슈퍼 레어, 아, 슈퍼 레어 웬만하면은 서포트 카드, 어, support super rare 카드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아, 저번에 브이맥스도 안 나오고 그래가지고, 아, 좀 <laughs> 심하다 했었는데, 오늘 과연 좋은 카드들이 나올지, 어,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보도록 하죠. 아, 강화확장팩 쌍벽의 파이터 한 박스에 삼만 원짜리인 우리 강화확장팩 쌍벽의 파이터 만나보도록 하죠. 자, 일단 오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부 뜯어왔고요. 서른 팩 쌍벽의 파이터 두 번째 영상 <laughs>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팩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뿔충이 뭐 휠과 가라를 됐으면 손지부린 바랜드 나왔고요. 자, 저번처럼만 안 나오면 되는데 좀 잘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어, 하, 요번에 요새 일격으로 하우스, <laughs> 요번에 일격으로 하우스 레어 나왔네요. 아, 일격 카드 나왔고요. 저번에 너무 안 좋게 나와가지고 요번에는 좀 금손으로, 금손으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뭐 하이퍼 레어라든가, 아, <laughs> 일러스트가 다른 슈퍼 레어라든가, 아니면은 뭐 서포트 레어라든가 support super rare라든가 그런 애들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뭐 일단은 아직까지는, 어, 아직까지는 초반이어서 안 나오고 있고요. 자, V카드 나왔습니다. V카드 나왔고 어떤 V카드일지 보도록 하죠. 자, 초락이, 단골, 또로박지, 만박지 하나 둘 셋. 아, 저번에 나왔던 가라르 야도킹 V 나왔습니다. 자, 조합과 파멸의 한마디 기술을 가지고 있는 우리 더블 레어 일격 카드 가라르 야도킹 V 나왔고요. 아, 일단은 시작은 가라르 야도킹으로 시작을 했고요. 어허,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하죠. 샤크니아 나왔습니다. 다음 가라르, 아, 다음 가라르 야도킹이래. 다음 쌍벽의 파이터 보도록 하죠. 인텔리레온 일격 카드, 아, 영격 참, 영격, 여러분들 영격 카드 나왔고요. 다음 뭐 요테리 칠일이 딱충이 닥트리오 나왔습니다. 아하, 자, 다음 뭐 치고마, 어, 우리 치고마, 뽀충이 휠구, 다이맥스, 나무 언더, 그 다음에 가라르 데스판 레어 나왔고요. 다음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울먹이 영격 카드, 암트르, 곤율랭, 나루림, 독팔이 나왔고요.
다음 쌍벽의 파이터 보도록 하죠. 자, V카드. 어, V카드 나왔습니다. V카드 나왔고요. 뭐 울먹임, 몸지부림, 불카모스, 도적 하나 둘 셋. 아, 저번에는 가라르 파이어 V 나왔었죠? 이번에는 가라르 썬더 V 나왔습니다. 자, 특성 투쟁 본능과 천둥차기 기술을 가지고 있는 에이치피 이백 더블 레어 우리 격투 속성 가라르 썬더 V 나왔습니다. 어, 썬더 V 나왔고요. 다음 보도록 하죠. 자, 뭐 뿔층이 휠구, 가라르 데스마스, 나루림, 독침북, 일격 카드 나왔고, 다음 브이맥스 카드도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어, 보도록 하죠. 뭐 내던숭이, 렌터, 화강돌, 바랜드 나왔고요. 다음 쌍벽의 파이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라르 파오리, 마디네, 요테리, 가라르 창파나이트 쉐임이 나왔고요. 다음 쌍벽의 파이터, 아, 헤라클로스, 그다음 셰이퍼, 수리운동, 손지부리, 메아리 호른 나왔습니다. 메아리 호른 나왔고, 다음 자, 왕눈에 그 다음에 랜턴, 그 다음에 헤라클로스, 그 다음에 드레디어, 독침붕 일격 카드 나왔고요. 자, 일격 연격 카드는 계속 나오고 있고, 자, 나룸 펌프, 장구, 디그다, 철구, 누겔레온 나왔습니다. 다음 쌍벽 파이터, 아, V, V 카드 나왔고요. 약간 느낌이 뭐지? 어, 어, 느낌이 좀 안 좋은데 슈퍼 레어 카드거든요. 하나, 둘, 셋. 아, 아, 왜 이렇게 자꾸 이런 애들만 나오지? 파치레곤 V 나왔습니다. 에이치피 이백이십의 번개 속성, 태고이브리와 마운틴 스윙 기술을 가지고 있는 슈퍼 레어 파치레곤 V 나왔네요. 아, 이러면 좀 안 좋은데, 아, 자꾸 이렇게 똥손. 일단 슈퍼 레어 나왔습니다. 뭐 계속해서 보도록 하죠. 닥트리오 나왔고요. 다음 쌍벽의 파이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던숭이 나왔고요. 다음 뭐 활화르바, 네론프, 볼트로스 나왔고, 빠르게 가보도록 하죠. 슈퍼 레어가 벌써 나왔으면은 아, 기대하기가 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울 모드 들어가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자, 뭐 영격의 우라오스 나왔습니다. 영격 우라오스 레어 영격 카드 나왔고요. 다음 뭐 샤프니아, 하데리아, 초락이, 나루림, 세이벌이 나왔고, 아, 다른 분들 보면 막 도전 같은 애들 슈퍼 레어 나오고 그러는데, 아하, 이거 가라르 창파나이트 나왔고요. 영격 마스터에서 좀 좋은 게 나와서 그런지 V카드 나왔고 좀 안 나오나 봅니다. 어우, 가라르 프리저 V 나왔네요. 특성 재구축, 그 다음에 사이코빈 기술을 가지고 있는 초속성 더블 레어 가라르 프리저 나왔습니다. 어, 저런 애들이 차라리 V로 슈퍼 레어로 나왔으면 했는데, 아, 안타깝게도 V로 나왔고요. 슈퍼 레어는 우리 파치레곤, 귀여운 어, 파치레곤 나왔습니다. 다음 쌍벽 파이터, 아, 또 브이맥스가 안 나오네요. 아니, 왜 이러지? 자, 이제 두 팩, 두 팩 남았고요. 쌍벽의 파이터 두 팩 남았고, 자, 두 팩. 자, 보도록 하죠. 어허, 자, 바랜드 마지막 가라르, 아, 쌍벽의 파이터, 우리 가라르 삼색 비둘기가 들어가 있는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laughs> 일격 우라오스 레어 나오면서 오늘 아, 이게 말이 안 되는데요. 오늘 이렇게 쌍벽 파이터 만나봤는데요. 아, 이거 운이, 어, 똥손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 저변에 저기 하고 나서부터 약간 좀, 어, 지금 상태가 안 좋은데 보도록 하죠. 자, 가라르 프리저 V 나왔고요. 그 다음에 파치래곤 V super rare, 가라르 썬더 V 더블 레어, 가라리아도킹 V 나오면서 한 박스에 꼴랑 네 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거는 좀 너무 심한데, 아, 자, 운이 거의 무슨, 어, 근데 뭐 카드 숨겨진 것도 없고요, 지금. 아하. 자, 똥손 등급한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여러분들은 꼭 제발 좋은 카드 뽑으시길 바라고요. 저는 오늘 이만 마칠까 합니다. 저랑 맞지 않는 쌍벽 파이터랑 오늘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죠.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